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에서 십구 절 신약성경 이백칠 면에 있습니다. 그때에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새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들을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하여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린데 로데라 하는 여자아이가 영접하러 나왔다가 그들이 말하되 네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그러면 그의 천사라 하더라. 베드로가 그들에게 손짓하여 조용하게 하고 주께서 자기를 이끌어 옥에서 나오게 하던 일을 말하고 또 야고보와 형제들에게 이 말을 전하라 하고 떠나 다른 곳으로 가니라. 같이요. 헤롯이 그를 찾아도 보지 못하매 파수꾼들을 신문하고 죽이라 명하니라. 헤롯이 유대를 떠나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머무니라.
풀벌레 소리가 선명하게 들리던 깊은 밤, 한 무리의 사람들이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질끈 감은 두 눈, 굳게 부여잡은 손, 속삭이듯이 읊조리는 기도는 참으로 간절해 보였지요. 그때 누군가 밖에서 문을 두드립니다. 순간 기도 소리가 멈추고 사람들은 불안한 듯 서로의 눈을 마주보기 시작했습니다. 여차하면 도망갈 심산이었습니다. 대체 지금 이 사람들은 누구이며 왜 이렇게 숨어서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가 알다시피 사도행전 이 장의 성령 강림 사건 이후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베드로의 설교에 삼천 명이 세례를 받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해서 기사와 표적이 일어나면서 초대교회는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성장을 이루게 되었지요. 그러자 유대 권력자들과 지도자들이 당황하기 시작했습니다. 가뜩이나 얼마 전까지 정치범 예수 때문에 큰 곤욕을 치루었는데, 그렇게 십자가에 가까스로 못 박아 죽였는데 또다시 그 무리들이 일어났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지금은 그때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따르고 조직적으로 활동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던 겁니다. 그래서 안 되겠다 싶었는지 유대 통치자의 헤롯이 명령합니다. 예수의 추종자들을 다 잡아들여라. 그렇게 초대교회의 박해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야고보 사도가 헤롯에게 죽임을 당했고 베드로도 곧 죽을 것이라는 소식에 마냥 넋놓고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루살렘 교회에 모여서 기도하기 시작했던 것이지요. 분명 늦은 시간에도 헤롯의 병사들이 수색을 벌이고 있을 것이기에 그들은 조용히 기도할 수밖에 없었고, 그때 밖에서 문 두드리는 소리가 들려왔던 것입니다. 모두가 당황하고 있던 순간 아무것도 모르는 여자아이가 쪼르륵 달려가서 문 앞에서 묻습니다. 누구세요? 문 너머에서는 조용하고도 익숙한 음성이 들려옵니다. 나야, 나 베드로 목사님이야. 순간 여자아이는 너무 기쁜 나머지 문 열어줄 생각은 못하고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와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 목사님이 오셨어요. 지금 밖에 와 계세요. 하지만 아무도 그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말이 안 되는 일이었거든요. 대체 베드로가 무슨 수로 그 쇠사슬을 풀어내고 삼엄한 경비를 뚫고 나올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자꾸만 그 여자아이가 베드로가 왔다고 하니 <clears throat> 어떤 사람은 여자아이가 드디어 미쳤다라고 말하고, 어떤 사람은 베드로의 천사의 환상을 본 것이라고 말을 했던 것이지요.
아마 이 자리에 계시는 분들 중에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이라면 이런 이야기 한번 들어보셨을 겁니다. 극심한 가뭄이 들어가지고 성도들이 교회에 모여 비 오기를 간절히 기도했는데 때마침 기도를 하니까 정말 비가 왔어요. 그런데 정작 우산을 준비한 사람은 여자아이 한 사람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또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어떤 목사님이 교회 앞에 있는 술집이 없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했는데 어느 날 그 술집에 불이 나니까 술집 사장이 목사님을 고소했대요. 저 목사가 기도해서 술집에 불이 났다. 그러니까 그 목사님이 한다는 말이 기도한다고 술집에 불이 나나? 그랬다. 목사보다 술집 사장이 믿음이 더 낫다. 이런 이야기 한 번쯤은 들어보셨잖아요. 오늘 본문을 예화로 사용할 때에 많은 목사님들이 이 이야기를 씁니다. 간절히 기도했는데 막상 베드로가 풀려났다 그러니까 아무도 안 믿었다. 이런 상황과 너무 비슷하잖아요. 근데 정말 이 사람들이 믿음이 없었던 걸까요? 기도해놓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놓고 베드로가 나오니까 그 사실을 믿지 못하는 그런 연약한 기도를 드렸느냐라고 여러분에게 묻는 것입니다. 근데 제가 책을 읽다 보니까 백 주년 기념교회에서 은퇴하신 이재철 목사님은 오늘 본문에 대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이 믿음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은 그들을 모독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 교회의 이 성도들은 정말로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도 그럴 것이 지금 모여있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목숨 걸고 예수 믿는 사람들인 거예요. 믿음이 없다면 이 사람들은 그 시간에 그 저녁에 모여서 기도할 리가 없다라는 거예요. 죽음을 각오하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믿음이 없을 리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 사람들은 사도행전 이 장에 나오는 성령 강림을 경험했던 사람들인 거예요. 오로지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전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주고 순전한 마음과 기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온 백성에게 칭송받는 사람들이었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해요. 근데 그 사람들이 지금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놓고는 베드로가 왔다 그러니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어? 라고 했다는 게 말이 되냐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사람들의 기도가 믿음이 있는 기도였던가 아니면 믿음이 없는 기도였던가 여러분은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중요한 사실은 성경학자들에 의하면 사도행전 이 장의 그 성령 강림 사건과 사도행전 십이 장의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사이의 사-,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다라는 거예요. 불과 아무리 길다 해도 육 개월 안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육 개월 안에 무슨 일이 있었기에 이 사람들의 믿음이 갑자기 변했는가? 아니라는 거죠. 도대체 그러면 그렇게 믿음이 좋았던 사람이, 사람들이 기도를 하고 나서 베드로가 나왔다 그러니까 왜 못 믿었을까? 우리가 오늘 그것을 알아야 오늘 설교의 주제가 풀리게 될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왜 도대체 베드로가 나왔다는 말을 듣고 믿지 못했던 것일까요? 그 답이 바로 오 절에 있어요. 우리 오 절 다시 한 번 더 읽어봅시다. 오 절 같이 읽습니다. 찾으셨습니까? 오 절입니다. 시작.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아니 이게 무슨, 이게 뭐, 여기에서 뭘 알 수 있는가? 먼저 오늘 오 절 말씀을 풀기 전에 여러분에게 질문을 한 가지 드려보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하는 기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믿으면서 하는 기도에는 몇 가지 종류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기도 종류 몇 가지 정도 있다고 생각하세요? 아니 뭐 기도가 다 같은 기도지 뭐 종류가 있어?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성경에 보면 사도 바울은 기도를 네 가지로 나누었어요. 디모데전서 이 장 십사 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바울 선생님은 기도가 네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을 위해서 이 네 가지 종류의 기도를 해야 되는데, 다시 한번요. 간구, 첫 번째 간구, 두 번째 뭐? 기도, 세 번째 도고, 네 번째 감사. 이 네 가지를 해야 하라고 했던 거예요. 그러면 이 네 가지 기도 종류를 우선 우리가 먼저 알아봐야 됩니다. 첫 번째, 우리가 기도할 때 간구하는 기도가 있어요. 이 간구는 헬라 말로 성경에 보면 어, 테, 테시스라고 돼 있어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필요하다 이런 뜻이에요. 즉 나에게 필요한 것을 구하는 게 뭐예요? 간구의 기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 하나님 지금 돈이 없습니다. 지금 내가 몸이 아픕니다. 내 몸을 깨끗하게 해주십시오. 이게 간구의 기도라는 거예요. 두 번째, 바울 선생님이 간구, 그 다음에 기도라고 했어요. 이 기도라는 단어는 프로슈케라고 돼 있어요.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의 뜻을 따른다 이런 뜻입니다. 즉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인 거예요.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신 기도, 곧 나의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게 프로슈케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라는 거예요.
세 번째, 도고라는 말은 쉽게 말하면 중보기도인 거예요. 누군가를 위해서 드리는 중보기도, 이것이 도고입니다. 네 번째는 유카리스테오, 감사, 말 그대로 하나님께 받은 것을 감사하는 것이 이 감사의 기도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바울이 얘기했던 이 네 가지 종류, 첫 번째는 나의 필요를 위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 두 번째 기도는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 세 번째는 뭐예요? 누군가를 위해서 중보하는 기도, 네 번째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감사 기도. 이 네 가지를 모든 사람을 위해서 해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그러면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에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이 사도행전 십이 장에 지금 베드로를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했다 할 때에 이 기도의 단어가 어떤 단어인가를 살펴보면 이 사람들이 무슨 기도했는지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원어 성경을 찾아보니까 저는 도고인 줄 알았어요. 아니면 간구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 사도행전 십이 장 오 절의 말씀에 이 단어가 어떤 단어가 쓰여졌느냐? 프로슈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지금 예루살렘 성도들이 하는 기도가 뭐냐면 베드로가 풀려나기를 원했지만 하나님 우리의 원대로 마옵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십시오라는 기도를 드렸다라는 거예요. <coughs> 만약 <clears throat> 하나님 무조건 베드로 풀려나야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 베드로 없으면 우리 예루살렘 교회 난리 납니다. 망합니다. 그랬다가 베드로 풀려났다 그러면 사람들이 할렐루야 하나님 찬양해라 그렇겠죠. 근데 이 사람들이 아니라고 아니라고 믿지 못했던 것은 하나님의 뜻이 이미 야고보 사도가 죽었기 때문에 뭐예요? 먼저 순교를 당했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베드로도 순교할 것이라고 그렇게 믿고 하나님의 뜻을 구했기 때문에 믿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믿음이 없어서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구했기 때문에 당연히 그러할 것이라고 그들은 받아들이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지난주 설교에 제가 안중근 의사 아들 안중생 이야기를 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오늘은 안중근 의사의 어머니인 조마리아 여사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안중근 의사가 천구백십 년 이월 십사일 사형 선고를 받고 그 소식을 들은 어머니 조마리아 여사는 아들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어떤 편지를 보내느냐? 제가 읽어드릴게요. 네가 만약 늙은 어미보다 먼저 죽을 것을 불효라 생각한다면 이 어머니, 이 어미는 웃음거리가 될 것이다. 너의 죽음은 너 한 사람의 것이 아니라 조선인 전체의 공분을 짊어지고 있는 것이다.
네가 항소를 한다면 그것은 일제의 목숨을 구걸하는 짓이다. 네가 나라를 위해 이에 이런 이런즉 딴 맘 먹지 말고 죽으라. 옳은 일을 하고 받는 형이니 비겁하게 삶을 구걸하지 말고 대의에 죽는 것이 어미에 대한 효도다. 여기에 너희의 수의를 지어 보내니 이 옷을 입고 가거라. 다음 세상에는 반드시 선량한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 이 세상에 나오너라. 세상에 어떤 어머니가 자식에게 감옥에 갇혀서 사형 선고받은 자식에게 당당하게 죽으라고 말할 어머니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난 차라리 나를 죽이세요. 내가 죽겠습니다라고 말하는 게 어머니 아닙니까? 어머니라는 존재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조마리아 여사가 아들에게 수의를 보내면서 잘 죽으라고 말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어떤 사건을 놓고 간구를 할 때에 하나님 무조건 이건 들어주셔야 돼요. 이건 내 소원이에요. 이것은 하나님이 안 들어주시면 안 돼요 라고 하는 간구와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는 그 기도의 그 결과는 다르더라는 거예요. 너무 고통스럽고 너무 슬프지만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겠다는 기도, 곧 프로슈케의 기도가 그 아들에게 쓴 편지로 딴 마음 먹지 말고 잘 죽으라 라는 편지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그 편지를 받은 안중근 의사는 어머니에게 또 이런 답장을 씁니다. 어머니, 불초한 자식은 감히 어머니 전에 한 말씀 올리려 합니다. 이 이슬과도 같은 허무한 세상에서 감정에 이기지 못하시고 이 못난 불초자를 생각해 주시니 훗날 영원히 천당에서 만나 뵈올 것을 바라며 또 기도하겠습니다. 어머니, 우리 천국에서 만나요. 참 어머니도 대단하고 그 아들도 너무 대단해요. 저는 우리 안중근 의사의 그 책을 여러분 읽어보시면 이 사람이 무슨 기도를 하면서 살았는가를 보게 돼요. 오늘 우리의 기도가 참 부끄러워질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 돈 더 많이 벌게 해주세요. 하나님 더 좋은 차 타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거 성공하게 해주세요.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게 해주세요. 우리는 그런 간구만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드리지만 이 나라를 위해서 목숨 바쳤던 분들은 간구가 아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기도를 드렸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오 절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더라 라고 할 때에 이 기도는 간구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프로슈케. 하나님, 베드로가 지금 감옥에 갇혔지만 그곳에서 하나님 잘 죽게 해주십시오. 담대하게 야고보 사도처럼 순교하게 하시고 우리도 그렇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기도하지 않았을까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어떤 기도를 드렸는가를 생각해 봤습니다. 생각해 보니까 참 늘 저는요, 프로슈케 기도를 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이 코로나 기간 동안에 하나님 역병 물리쳐 주시고 한국교회 회복시키시고 우리 경제와 삶이 나아지게 해주시고 특별히 그 중에서 우리 교회가 좀 특별하게 나게 해주세요. 우리 교회 재정 좀 늘어나게 해주세요. 부흥 내게 해주세요. 그런데 이 코로나 기간이 이 년 동안 계속되니까 그 간구의 기도 속에 어떤 마음이 생기느냐? 왜 하나님이 안 들어주지? 왜 기도 응답 안 해주지? 아직도 뭐가 부족한가? 내가 뭐, 뭐 잘못된 건가? 자꾸 회의감과 의심이 들어요. 물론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게 나쁜 게 아니에요. 일용할 양식 달라고 기도하라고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게 주기도문에 있잖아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것보다 더 크고 위대한 기도를 직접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 앞에서 기도하셨던 겟세마네의 기도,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라는 그 기도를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거예요. 그리고 그 기도를 통해서 뭐 하셨느냐? 하나님의 역사를 완성시키셨던 겁니다. 박해를 당했던 초대교인들, 왜 그들이라고 간구할 것 없고 왜 부족함이 없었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그보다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위대한 기도를 그 순간에 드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초대교회의 역사가 막 일어나기 시작했던 겁니다. 오늘 코로나의 상황 속에서 정말 우리가 드려야 되는 기도가 무엇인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거 채워주세요, 이거 들어주세요, 이거 해주세요 라는 기도보다 지금 이 상황 속에서 주님 믿음으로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끝까지 승리하게 해주십시오. 끝까지 어떠한 상황이 우리 속에 주어진다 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붙들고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그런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한 시점이 아니냐 말입니다.
오늘 찬양 가운데에 오늘 주보 앞을 보시면 우리가 예배 전에 불렀던 찬양이 있지요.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이 찬양. 이 찬양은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가 실제로 있었던 인도에서 일어난 실제 이야기입니다. 인도의 어느 마을에 한 가족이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인도는 힌두교잖아요. 힌두교 교리가 굉장히 엄격해요. 물론 이슬람교가 더 엄격하긴 하지만 이 힌두교도 보통이 아니에요. 근데 그 힌두교 믿는 마을의 한 가정이 선교사로 인해서 예수를 믿게 됐는데 그, 마, 그 일로 인해서 마을 전체가 동요를 하기 시작했고 사람들이 화가 나서 그 가족을 마을 광장으로 끄집고 끌고 옵니다. 그리고 마을에 족장되는 사람이 그 남자에게 그런 말을 했대요. 만약 너와 너의 가족이 예수에 대한 믿음을 부인하지 않으면 너희들 오늘 이 자리에서 다 죽을 거야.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동네 주민들이 너 죽일 거야. 너희 가족 죽일 거야. 그랬던 겁니다. 남자는 뭐라고 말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지만 그때 한 가지 머릿속에 가사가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 노래는 자기가 예수님을 믿고 내가 이제 예수님 바라보면서 예수님 사랑하면서 살겠다는 자신의 삶을 드리기로 결심했을 때에 작곡한 곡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마을 사람들에게 뭐 구구절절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불렀던 찬양처럼 일 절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자녀들이 죽었어요. 그 다음에 아내에게 칼을 갖다 대면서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 한번 부인, 네가 예수 부인하면 이제 아내 살려주겠다. 그러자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겠네. 아내가 끔찍하게 죽은 후에 마지막 기회가 주어집니다. 그리고 그는 울면서 여전히 노래합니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그 남자와 가족들은 그렇게 목숨을 잃었지만 그곳에 이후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들이 죽었을 때에 그 마을 족장의 마음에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생겨나기 시작한 거예요. 도대체 저 인간은 무엇 때문에, 무엇 때문에 저렇게 믿음을 지키는 것일까? 예수님이 궁금해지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리고 그 족장이 예수를 믿고 받아들이기 시작하면서 족장이 이후에 마을 사람들 앞에서 그런 이야기합니다. 나 예수 믿기, 이제 나는 우상을 버리고 예수 믿기를 믿기 시작하겠다. 그렇게 선포를 하게 되었던 겁니다. 그, 그리고 그 마을의 복음화가 이루어졌다고 하지요. 그렇게 알려지게 된 찬양이 바로 오늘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라는 찬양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뜻을 따르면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오늘 우리가 내 필요의 간구만을 하는 기도, 그것이 절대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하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하지만 그 간구 속에 간구를 넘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기도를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역사를 우리에게 부어주시더라는 거예요. 초대교회의 역사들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기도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이루어낸 역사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셨습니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주님이 보여주신 그 십자가 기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 말씀 이후에 이 찬양 같이 한번 찬양해 보기를 원하고, 먼저, 먼저 찬양 먼저 한번 해봅시다. 우리 찬양 한번 해봅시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다시 한 번 더 주님 뜻대로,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 이 세상 사람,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뒤돌아서 한 번 더 찬양합시다. 세상 등지고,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주어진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고 담대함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